코빅 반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돌아왔다. 굉장하죠? 꽃등심!
Nice shot!
자, 우리 딸, 자, 섹시하게, 자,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stop it, stop it, 야, stop, 야! 야, 그게 뭐 하는 거야? 좀 더 섹시하게 끼를 부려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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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런 느낌으로.
아, 미안해, 엄마.
어? 너 이래가지고 재벌 이세한테 시집 갈 수 있겠니?
나 잘할게, 엄마.
어? 그럼 이번에는 귀엽게 한번 해보자.
귀엽게.
자,
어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어구 그랬죠요. 어구 그랬죠요. 어구 그랬죠요 우리 딸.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너 이리 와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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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참아, 엄마 참아, 엄마 참아, 엄마 참아.
와, 나 왜 그래? 와, 나 확 와, 나
아, 근데 엄마, 여기 어디야?
여기가 그 재벌 이세들만 온다는 골프 연습장이야. 어?
아,
우리 국주주 신랑 시원하게 꼬셔가야지, 그지?
어, 그렇지.
어?
연습해야지.
어, 김비서. 어, 그 서류 뉴욕으로 보내.
어머,
오,
쟤야, 쟤 재벌 이세야.
어? 아, 엄마가 얼굴만 보고 재벌이 된지 어떻게 알아?
야, 엄마 남자에 대한 건 다 알아. 엄마 완전 남봉꾼이었잖아. 어?
어?
동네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하고 난리도 아니었다니까. 어?
어, 내가 어떻게 하면은 저 사람 꼬실 수 있는 거야?
응. 응.
나는 예쁜 구석도 없잖아.
네가 예쁜 구석이 왜 없어? 네가 엄마를 닮아가지고 쇄골이 얼마나 이쁜데.
아,
어? 너희 외증조 할머니께선 이 날카로운 쇄골로 일본 적장의 목을 베셨지.
아. 우와, 우와, 챙챙챙챙, 오, 챙챙챙챙.
어? 너도 그 쇄골로 들이대면은 저 남자 너한테 숑 간다.
와, 우와.
간다 간다 숑 간다.
개대 개대 슈개대.
<laughs> 자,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여기, 여기 쇄골이 어딘가에 쇄골이 저기 여기 쇄골이 있어요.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아, 나 진짜 뭐야 이거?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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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아, 저 뭐야?
야, 다 넘었어, 다 넘었어. 어?
엄마, 여기 잡혔는데 뭘 다 넘어와.
그거 스킨십 한 거잖아. 어?
아, 아 스킨십이라는 게 원래 숨이 이렇게 턱 막히는 거구나. 아, 엄마.
장하다 우리 딸.
어, 김비서. 어, 그 두바이 건물 뉴욕으로 보내.
엄마. 오, 두바이 건물을 뉴욕으로 보냈어, 엄마.
그러니까.
뭐? 아버님이 많이 불편하시다. 뉴욕으로 보내.
우와.
뭐? 어머님도 많이 아프시. 뉴욕으로 보내.
우와.
뭐? 당신까지 뉴욕으로 보내.
우와. 엄마 온 가족을 뉴욕으로 보냈어. 대박이야.
그럼 어? 이제부터가 중요해.
오케이.
어? 이제 굳히기를 딱 해야 된단 말이야.
어, 그렇지.
한국 남자들은 자고로 고전적인 미녀만 보면 정신을 못 차려요.
전적인 미녀.
그러니까 너도 이렇게 고전적으로 앞가름만 딱 하고 오대오 가름만 하고 그리고 한국의 미를 보여주고 와.
어. 개미.
어? 고전적인 말 내뱉어 주고 오란 말이야.
고전적인 미. 알겠어, 엄마.
자, 좋아서 고전적으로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저기요.
아니, 아까부터 당신 도대체 누구야?
내가 바로 조선의 국모다.
예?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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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아, 나 뭘 본 거야, 진짜!
야, 다 넘어왔어, 다.
어!
지금 얘라고 한 거 들었지?
어, 얘라고.
어?
예! 예! 했어, 엄마.
어, 그러니까 다 된 거야, 우리 딸?
어, 진짜?
큰 거, 작은 거 일로 와봐.
아니, 뭐, 뭐.
아까부터 당신 누구야?
조선의 국모다.
아, 그거 말고.
나는 자네 장몰세.
뭘 장모야 또?
우리 딸 많이 사랑하는가?
뭘 사랑해, 나 싫다고. 얘 싫어요.
아니, 싫, 아니 아까 스킨십하고 얘하고 그래.
아니, 내가 언제 스킨십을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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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머, 너, 너 뭐야? 너 혹시 우리 딸 가지고 노는 거야?
아니, 뭘 내가 언제 가지고 놀았다는, 어, 뭐 이래.
음. 남자는 다 똑같아.
뭐가 똑같아?
음, 음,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는가?
에?
음, 음,
우리 딸 입에 안 보이나?
뭐, 아, 이 자세 뭐야, 이거?
음, 음.
자꾸 불러오는데 어떡할 건가?
아, 그거 나한테 그러면 어떡해. 이거 많이 먹어서 그런 거지. 아, 왜 저리 가 또.
책임져, 책임져, 어머, 어머.